오늘의 bottom은 누구일까요? 못 먹겠어. 삼각김밥. Oh shit, 뭐야? 5, 6, 7, 8, 7? 이거는 OP에 쳐봐야 돼. 이거 100% 프로게이머인데? Oh shit! LGD 게이밍 크레이머? Nice! 크레이머님, 제가 GLP 이쁘게 뿌려드리겠습니다.
미드는 앵튜브? 미드는 누가 뭐라 해도 앵튜브죠.
예크!
마음대로 하세요.
응? 띠용. 어이 어이, 이거 맞는 거냐고. 친다. 내려간다. 응? 아, 까비. <laughs> 이 노플이요. 미포 주자. Nice. 나 풀 빠지고 죽어도 미포 2kill이면 개이득이다. 미포 spell도 안 빠져. <laughs> Oh shit. Bottom 라인 좀 쓰고. 난 이제 존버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Nice. 너무 좋은데? 그냥 딱? 이거 키아나가 얼음원소 들고 있을 때 점멸 EQ 하면 갱홍이 되게 사기라 제가 점멸 없으니까 그냥 살릴게요. 점멸 돌 때까지. 괜히 깝치다가 키아나한테 1kill 주면은 주도권 너무 넘어가서, 만약에 제가 여기서 키아나한테 한번 kill을 준다. 그럼 이제 mid 주도권 넘어가고 키아나 bottom 기동신 신고 무한로밍 가서 우리 bottom 죽고, 우리 bottom 죽으면 mid 뭐하냐고 ping 찍고 게임 딱 오픈 나는 그런 루틴이거든요. 항상 절대 안 죽어준다. 근데 이거 적당히 나도 올라가는 moving을 치긴 하는데 나는 못 간다 이거. 그냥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히 갔다가 나도 죽어 이거. 얘가 바위게 먹고 mid 찌를 것 같은데? 뭔가 느낌 있다? 근데 다행히 키아나가 라인 밀어줘서 죽진 않을 것 같아요. 다행이다. 봐봐 봐봐, 이거 오잖아. 만약 이거 라인 이거 밀렸어 봐. 평 W 하고 평. 이거 아직 생각해야 돼요. 상대 정글 안 보이면은 그냥 mid라고 생각하는 게 속 편해. 특히나 키아나처럼 이렇게 갱홍 좋은 애들 상대면. 이거는 potion 많으니까 그냥 당겨진 라인 만들어 놓고 potion 하나 빨게요. 지금 점멸이랑 궁이 없어서 키아나가 EQ 하면은 그냥 죽는단 말이지.
이것도 여기서 조금 막고 있으면은 땡겨지는 라인. 이거 집 가는 거 보이면 갈게요. 안 가죠?
적을 처치
나이스. <laughs> 너무 좋아. 잠깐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키아나 E가 님들 생각보다 사거리가 진짜 훨씬 길어요. 그냥 거리 유지 계속해야 돼. 키아나 너 미해본 없지? 오케이, 나는 이거 포션 빨면서 mana 채우고 대포 정리하고 딱 집 가서 양피지 사오면 된다. 오케이. 양피지랑 책. 근데 이거는 이제부터 라인전 할만해요. 왜냐면 기동신이 라인전 자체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 아니라서 템만 보면 내가 우위란 말이지. 그냥 순수 성능만 봤을 때 얘는 롱 소드 두 개 들고 하는 거고 저는 양피지랑 책 들고 하는 거라 이제부터는 좀 자신있게 해도 되죠. 곰뱅이 탈출 자신있게 한다. Hi. 키아나 특 얼음원소 들고 갱 겁내 부름. 절대 안 당이죠. 난 GLP 나오고 할 거야. 아이고 죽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당했습니다.
우리는 top에 투자했고 상대는 bottom에 투자했고 딱 그 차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한 타임 꼬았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맞았디.
처치했습니다.
배치기 배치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배치기 없음? 아니 이게 안 죽네? 부패 빨았나 보다. 그래도 10분에 GLP면 나쁘지 않아. 1310 보드 오케이. 오케이, 이거 bottom 로밍 간다. 이거 top 갈 것 같은데 이거 키아나 이거 top이었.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잠깐, 이때는 top에 다 투자했지. 난 이거 bottom 간다. 키아나 미드 왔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쁘지 않은데? <laughs>
전장의
근데 키아나가 여기. <laughs> 나이스. 아니 근데 이거 bottom은 서로 서포터가 볼베 레오나라 그냥 가는 쪽이 잡아. 가는 쪽이 잡아. 그냥 라인전이고 뭐고 그냥 계속 bottom 가야 돼 이런 판은. 이렇게 라인 클리어 좋단 말이지. 궁 10초 남았으니까 이번 라인 밀고 쇼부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라인 클리어 이거 한 방이라 친다. 컷. 나이스! 이거지? 자, GLP 나오면은 다른 챔피언이야 그냥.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탈리아 5초니까 이거 한 두 대 치고. 오케이. 아, 자 미드 전령. 아씨, 밀리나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키아나는 그냥 항상 내 옆에 있다고 생각해야 돼. 자, 너무 말도 안 되는 킬각이라 드락사르 나오면 여기로 오겠죠? 한번 견제 넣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그래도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모데, 아, 모데 뒤태 탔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무빙 보여주나? 어? <laughs> 아하, 까비요. 왜 이렇게 오래 살아있냐? 안에서 뭐 하는 거야? 어? <laughs> 뭐야 이 사람. 존나 잘해. <laughs> 어떻게 살았노? 아니 뭐 어떻게 한 거야? 드리블 어떻게 한 거냐고. 아니 근데 이거는 어케 살았냐기보단 <laughs> 모데가 어케 한 거냐?
컷.
가자. 오케이. top에서 이거 잠깐 이거 유지만 해주면 좋은데? 한 명 잡고 가거나. 근데 죽어도 돼. 어, 살았어? 어? 뭐야? Oh shit.
제압되었습니다.
Nice. 밀었디. 하나 더 가던가, 하나 더 가던가.
포탑을
탈리아 없어. 하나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아직 top.
아니, 저거를 못 잡아. 나이스. 뭐야, 맞았는데? 아, 오늘 틈새 매우기 되게 잘 맞는데? 오케이, 그림자 사고 책 사고 물룡 보자. 물룡. 항상 운영은 오브젝트 위주로. 이럴 때 top 가면 안 돼요. 물룡 있는데. 저 텔 없으니까 물룡이랑 거리가 멀어지니까 저는 스플릿을 가도 bottom으로 가야 돼요. 이거 열로 빼는 거 보니까 여기 다 있다. 여기 다 있. 뭐야, 탈리아 본데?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어디야? 뭔 일이야? <laughs> 아니, 모데 궁하면 원래 되게 무서운 이미지인데. <laughs> 아니, 저 사람 개그맨이야. <laughs> 이거 먹고 그냥 bottom 2차 뚫어도 될 것 같은데? 아, 까비. 이런 거는 되면 thank you, 안 되면 말고. 리스크가 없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없는 거예요. 맞으면 대박이고 빗나가면 응 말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 어차피 2차 밀고 뭐 쟤네가 뭐 바론을 갈 수 있어, 뭐 용을 갈 수 있어. 빙결아리 하실 때 방금 같은 각을 좀 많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궁지LP 매혹을 했을 때 어차피 빗나가도 리스크가 없을 때, 이런 상황이면은 그냥 무조건 지르는 게 이득이에요. 어차피 궁쿨 48초라. 아니, 하나 밀고 합류. 여기 하나 인원 배치된 사이에 그때 딱 무는 게 베스트인데. 오케이, 키 하나 보였다. 이때 인원 배치 차이 이용해서. 뭐야 이건 조금 아쉬운데? <laughs> 아니, 점멸을 거기로 쓰신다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야, 키 하나밖에 없는데 뭐 이거 가던가. 가자. 잠깐만, 나 이거 피만 좀 채우고.
<laughs> 잡았죠?
컷.
이제 운영을 어떻게 하느냐. 대지용 1분 20초니까 뭐 bottom? Bottom 쪽으로 압박하다가 대지용 먹고 돌려 깎아도 되고, 암튼 그냥 선택지가 되게 많아요. 그냥 저희 입맛대로 끝내면 돼요. 오야, 후퇴가 빠른데? 위협 한번 해주고. 칼리 풀 뺐어? 나이스. 오케이. 28, 28 AD. 28분 전에 어거지로 가능. 이거 방금 각 나왔는데 슬로우 맞아서. 들어가시고요. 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 할 거 없어. GG! Nice! 좋아요. 아이고, 나이스! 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판 명예, 아, 누구 드리지? 근데 아칼리님이 잘했어. 아칼리님 드리자. 딜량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딜량. 어우. 아, 근데 빙결아리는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그걸 봐야 돼. 보이십니까? 군중 제어 압도적이죠? 1인분 했습니다. 버스 아닙니다.